야, 하늘성을 벌써 온다고? 어린 놈의 자식이 시작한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하늘성이야. 야, 힘이 오백구십구나 돼. 미쳤는데? 공속도 십팔 퍼센트야. 미쳤는데? 얘가 왜 여기 나오냐? 레이저 공격을 안 하네? 아, 뭐야, 벌써 베이모스야? 야, 베이모스는 위로 올라가야지 원래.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가지고 윗돈으로 갔는데. Hi. 음, 마셀러스. 여전히 멍청이네. <laughs> 어, 어, 돌아? 응, 맞아. 빠르네. 쓸어버리기 뭐야? 아, 이게 쓸어버리기야? 아, 다 알려주네. 착, 착 해야지. 백스텝으로 안 피해지는구나. 별로 아프지도 않네. 알프라이라 진짜 빨리 간다. 알프라이라가 원래 이런 느낌이긴 했지. 여기는 내려왔을 때 느낌인데, 알프라이라 딱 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한번 더 내려가야 이런 던전이 나왔는데, 클런터 여기 원래 있었고. 연결되네 이게. 무게 무한이야? 예전엔 무게 있었는데. 여기 이렇게 두 번째 칸만 열려있고.
힘이 날 거예요.
이것도 또 늘릴 수가 있긴 하구나. 멜리스 목은 여기 나온다고? 얘 보스잖아.
오늘 날씨는 어떠려나?
일부러 명속성 준 거 잘했다. 일할 줄 아네. 아니, 네가 이렇게, 너가 이런 곳에서 온다고?
잠깐만.
자꾸 안 돼. 야, 피로도가 이거밖에 안 달았는데. 빠르다. 미셸 모나오님 원래 여기 있으면 안 되잖아. 얘는 보스인데. 어, 내 동료가 되라. 내 동료가 되라. <laughs> 이거, 이거, 이러면 되겠는데? 어쩔 건데 이러는데. 오. 아, 빨리 내려와. 어. 벌써 끝나? <laughs> 왜 G탑 버그도 있고 그랬는데? 벌써 내려온다고? 야, 설산을 벌써 가? 야, 설산 어떻게 갔더라? 원래 이쪽 가는 거 아니었나? 왼쪽으로 갔던 것 같은데, 설산. 야, 설산을 갔는데 이쪽으로 간다고? 아, 스톤패스가 이쪽으로 간다고요? 왼쪽 쪽으로 갔던 것 같은데? 이쪽이 입장이 아니라 원래 이쪽에서 입장이잖아. 원래 여기서 왔잖아. 원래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올라갔잖아. 그럼 찍는 거 아니야? 아니네.
준비 끝.
아, 빨리 와. 빨리 빨리.
날아간다.
시간을 끌고 있어요. 이렇게 설산이 끝나? 야, 뭐 하루 풀코스야. 뭐야 이거. 던파 풀코스야? 아, 하루 만에 끝나겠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트베르 해상열차 시간의 문. 야, 겐트를 벌써 들어간단 말이야? 왜, 왜 이쪽으로 가? 겐트를? 겐트 원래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여기서 왼쪽으로 가서 아닌가? 기억이 막 헷갈리고 있어. 겐트 이쪽에서 왔던 것 같은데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와가지고 위로 올라갔던 것 같은데 이러 여기로 여기로 딱 기억이 올라갔던 것 같은데 올라가? 얘 얘기해가지고 비행선 타고 이쪽으로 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와서 올라갔던 것 같은데. 에픽은 일부러 안 끼시는 건가요? 에픽이 있었어? <laughs> 잠깐만, 에픽이 있어? 아, 이게 에픽이네? 이 에픽을 안 끼는 게 아니라 전 이걸 봤어요. 이 지금 화살표 보이죠? 여기. 얘가 더 세대잖아요.
오케이.
오, 힘이 천이 넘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야, 오랜만이다. 별로 볼 일이 없구나. 올라가서 이쪽으로 갔죠. 예전에. 예, 예, 베릭트도 봤던 것 같아. 여기로, 여기로 갔었죠. 한번 올라갔던 것 같은데. 음, 그니까요. 이제 내려가네. 대부분 내려가. 해상열차, 벌써. 어? 마법석 슬롯을 그냥 열어주네? 왜 마법석을 그냥 열어요? 예전에 막 오십만 골드인가? 필요했던 것 같은데? 해상열차인데 왜 이쪽으로 가는 거야? <laughs> 아, 예, 예, 적응이 안 된다. 그래, 루프트하펜 옛날부터 있었어. 옛날에는 이게 아니라 여기서 이렇게 왔던 것 같은데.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왔던 것 같은데. 아, 이벤트 캐릭은 스토리 다 간략하게 하고 하루만에 만렙 찍을 수 있게 되어 있으면 오케이.
어느 세월에 돈을 다시 모으나.
그, 그거네. 하루, 하루 풀코스네. 하루 던파 풀코스. 오, 야, 오랜만이다. <laughs> 야, 오랜만인데 너무 빨리 간다. 일 차 각성 후 진행할 수 있습니다. 나 일 차 각성도 안 했어? 드리머, 서바이벌, 와일드파이어, 각성하기. 야, 각성 퀘스트도 필요 없어. 역시, 역시 풀코스. 절탑, 비탑, 무제. 그래, 엘븐 가드로 가라고. 일부러 지금 뺑이 돌리, 뺑이치기 하는 거지. 쇼난. 어, 쇼난.
사부님께서는
예, 예, 여기 쇼난 그거 하려고 하잖아. 각성퀘. 아닌가? 여기는 원래대로 돼 있네.
궁궐 밖에 나와 있을 때 마음이 제일 편안한.
여긴 똑같네. 어, 여기, 여기 똑같네. 지금 한 두 시간 했나요? 아, 칠십일 레벨. 미쳤다. 반장이 한방딜 좋아하나요? 생존성 좋아하나요? 한방이죠. 왜냐면 생존이란 게 결국 한방 컷으로 끝날 것이 못 끝나면 생존성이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뭐 다크소울 같은 거 보면 한방 컷으로 제대로 끝내줘야 돼. 아니면은 복잡한 콤보나 이런 것들이 들어오잖아요. 결국에는 한방 컷이 중요하다. 미스트 코어 많아요. 중재자 입장에 소모되는 재료. 중재자가 뭐예요? 중재자? 아, 헬던. 슬라우 공업단지. 옛날에 막 안톤 공대 돌리고 그랬던 거. 아, 슬라우 공업단지. 루프트하펜에서 갔어. 예전에. 여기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서 갔던 것 같은데? 베른보고네트인가? 누구한테 얘기하면 갔지 않았나? 슬라우? 여기 누군가 있었... 아, 베른보고네트. 어, 얘한테 얘기하면은 들어갔던 것 같아. 이런 거 다 깨가지고 무슨 조각 모았던 것 같은데? 이런 거.
노블 스카이. 여기는 원래 이렇게 이동했어.
또 안톤과의 재수한 싸움.
선착장. 젤바. 빛을 모으는 곳.
변경.
원래 이렇게 갈 친구가 아닌데. 어, 이 노래 들으니까 알 것 같아. 여긴 그대로인 것 같아. 이런, 원래 이렇게 움직였던 것 같은데? 이렇게.
내
빨리 빨리. 신경질 나. 할렘은 가본 적이 없어요. 이제부턴 미개척이야, 미개척. Welcome back. 아, 여기 아바타를 주네?
오늘 날씨는 어떠려나?
오, 이런 게 있어?
별을 찾아. 어? Rewind. 머리 조심해. 정말 못됐어. Rewind.
레벨업.